배우 오나라가 드레스를 우아하게 소화했다. 오나라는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튜브탑은 오랜만이네 서울 드라마 어워즈 시상 다녀왔어요. 제가 트로피 건넨 안재홍 배우님 염혜란 배우님 축하해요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들 속에서 오나라는 스웨이드 재질과 시스루 디자인이 섞인 롱 드레스를 착용하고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 특히 올해 나이 사십구 세임에도 불구하고 오나라는 잘록한 허리와 매끈한 S라인을 뽐내고 있어 보는 이들이 감탄을 자아낸다. 한편 천구백칠십사 년생인 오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 뮤지컬 심청으로 데뷔했으며 현재 배우 출신 교수 김도훈과 무려 이십사 년째 열애를 이어오고 있다. 오나라는 앞서 한 인터뷰에서 김도훈에 대해 서로 특별하게 말하지 않아도 어떤지 다 아는 사이라면서 이십 년이 지나도 너무 좋다는 게 문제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그러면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은 싫은데 억지로 만날 수 없는 기간이다. 좋으니까 만나는 것 같다면서 남자친구랑 대화하는 게 제일 재미있다. 스케줄 끝나고 빨리 만나고 싶다. 만나자고 연락한 후 달려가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며 뜨거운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